한 주간 동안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옆에 사람하고 인사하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제목이 있습니다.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깨어 충성하고 양식을 나누라. 아멘. 오늘 본문이 우리 마태복음 24장의 후반부를 봤는데요. 24장의 후반부, 24장 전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종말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 심판하실 얘기를 쭉 해주시는데요. 그 심판하시는 와중에 끝부분에 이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42절부터 읽었는데 그 앞부분 36절 좀 보실래요? 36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님께서 당신이 오실 날을 아들도 모른대요. 천사도 모른대요. 아버지만 아신대요. 우리 사도행전 1장에서도 제자들이 감람산에 같이 서셨을 때 이때입니까? 이스라엘의 나라의 회복이 이때입니까? 그랬더니 난 몰라. 관심 갖지 말고 넌 예루살렘에서 약속한 거 기다려. 그럼 성령이 임할 것이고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왜 당신은 모른다 그랬냐면 모른 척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몰라요. 유대 결혼 문화를 갖고 말씀하신 건데요. 유대 결혼 문화에 보면 그 결혼 날짜를 누가 결정하냐면 신랑의 아버지가 결정해요. 정혼하고 한 1년 정도 지나면 신랑의 아버지가 날짜를 결정하고요. 결정하면 신랑도 신부도 그날 결혼하는 거예요. 근데 시간을 몰라요. 날짜는 결정해요. 해질 때부터 해 뜰 때까지. 그러니까 밤에 하는 거예요. 새벽에. 낮에 하는 게 아니고요. 해 지면 해 뜰 때까지가 결혼 시간인 거예요. 시간도 몰라요. 아들 입장에서는 날짜도 몰라요. 아버지가 결정하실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그러는 거예요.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런데 그때 주님께서 예기치 않은 때 도둑같이 임하실 건데 그럴 때 둘이 밭을 갈다가 밭을 이렇게 안 갈죠. <laughs> 밭을 갈다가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남을 것이고 둘이 맷돌을 갈다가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할 것이고 한 사람은 남을 거래요. 그래서 그리고 이어진 얘기가 오늘 그러므로 너희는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자, 너희는 깨어있으라. 그리고 깨어있어 준비해라. 예기치 않을 때 주님께서 오실 것이다 라고 말했고요. 그리고 45절 되면 너는 충성되라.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라. 그러면 주인이 와서 그 종들에게 칭찬할 것이고 그리고 주인의 것을 그들에게 맡길 거다. 하지만 주인이 더디오리라 해갖고 딴짓하다가 주인이 왔을 때 그 딴짓하다가 걸려가면 너희는 혼날 거고 바깥에 쫓겨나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을 것이다. 이거 우리가 읽은 거예요, 지금.
이 이야기를 25장에서 다시 해주는 거예요. 25장은 세 가지 비유가 있어요. 이거를 저는 분리비유다 이렇게 하는데 이 분리비유 세 개가 있는데 이거 따로 노는 게 아니고요. 열처녀 비유, 달란트 비유, 양과 염소 비유라는 제목을 갖고 있죠. 이건 무슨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냐면 마태복음 24장 우리가 읽은 것 깨어있어라, 충성되라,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라를 구체적으로 말해준 거예요. 이렇게 말하니까 깨어있는 건 뭐예요? 충성된 건 뭐예요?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준 건 뭐예요? 라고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어서 깨어있는 것의 비유, 충성된 것에 대한 비유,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준 것에 대한 비유를 25장에서 세 개를 갖고 말해줘서 24장 후반에 했던 얘기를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25장 우리 한번 넘어가 볼까요? 25장 1절만 읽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천국은 마치 들늘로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처녀와 같다 하리니. 자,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처녀와 같대요. 유대 결혼 문화를 보면요, 제가 그랬죠. 시간은 정하지 않는다고, 날짜만 정한다고. 그러면 오늘 결혼한다 그러면 해질 때부터 언젠가 시간이 언제 올지 모르지만 신랑이 올 거예요. 그러면 신부의 들러리들은 그 신부의 집 앞에서 등불 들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마을 입구에 한 사람이 나가 있다가 신랑이 마차를 갖고 신랑의 들러리들과 함께 와요. 신부를 태우고 집으로 데려가서 거기서 결혼식 할 거거든요. 그래서 데려오는 그 신랑의 행렬을 보면 그 동네 입구에 있는 그 사람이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신랑이다! 라고 외치면 그 신부의 집 앞에 있는 들러리들은 이제 분주해지는 거예요. 신랑 맞을 준비하는 거죠. 근데 필수품이 있어요. 바로 등불이에요. 이 등불에 불이 밝혀 있으면 환영한다 이런 뜻이고요. 이 등에 불이 안 밝혀져 있으면 우리 동네에서 널 거절해, 돌아가 이런 뜻이에요. 왜 감히 남의 부인, 남편을 돌아가? 아니, 이 사람들이 1년 동안 약혼기간을 가졌잖아요. 이 신랑이 청혼을 했고 신부는 그것을 받아들임으로 정혼이 되어져요. 그러면 1년 동안 신랑은 집에 가서 자기 집을 이제 살 집을 준비하고 신부는 자기 몸단장을 하고 있는 동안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날 청혼을 잘못 받아들인 것 같아요. 분위기상 어쩔 수 없이 막 사람들 이벤트 하는데 탁 반지 주니까 안 받으면 망신스러울 것 같고 받아줬단 말이죠. 생각해보니까 아니에요. 그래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살래요. 그러면 신랑이 올 때 신부의 들러리들이 빈 등을 갖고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마을 입구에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참 불행하죠. 불이 밝혀 있으면 환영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환영하려고 지금 나갔어요. 그런데 신랑이 더디 온대요. 자, 5절 보실래요? 5절 그냥 눈으로 보세요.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세.
아니, 정확한 시간을 정해주지 않는 바람에 해 떨어지고 다음날 해 찔 때까지니까 언제 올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초저녁부터 가서 준비하고 있던 거예요. 그래서 준비하고 있다가 너무 늦게 오니까 다 졸다가 잤어요. 이게 문제죠. 주님이요, 2000년 전에 오신다고 내가 속히 오리라 그러셔놓고 2000년 동안 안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속된 말 나올 뻔했어요. 거짓말쟁이가 됐어요. 구라쟁이 그럴 뻔했어요. <laughs> 거짓말쟁이 됐어요. 쟤네 맨날 온대. 쟤네 맨날 온대 놓고 2000년 동안 안 왔어, 저것들은. 이렇게 말하는 거죠. 주님이 왜 더디 오실까요? 한 영혼이라도 더 건짐받게 하고자 그러세요. 한 영혼이라도 복음이 진지하게 증거돼서 그 영혼이라도 그 예비된 영혼 하나, 마지막 하나를 찾기 위해서 91마리 양이 우리에 있지만 한 마리가 아직 헤매고 있어서 그 양을 찾기 위해서 주님이 시간을 더 버리시고 더 벌고 계신 거죠. 그래서 주님이 더디 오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그분이 오시는 게 다 거짓말 같은 거예요. 2000년 동안 거짓말 당했다 느끼는 거죠. 그래서 다 졸며 자는 거예요. 그냥 뭐 교회 생활하는 거 평안하면 돼. 교회 생활하면서 교회 가서 내가 기도하고 받아 누리면 되고 그러면 됐지 뭐 마음의 평안 얻고 그럼 될 거지 뭘 더 원해. 그러면서 졸며 자는 거예요. 깨어있지 못한 거예요. 그러다가 저 입구에서 갑자기 신랑이다 그러는 거죠. 새벽 한 두세 시쯤에 오셨나 봐요. 그러니까 난리가 났어요. 정신 차리고 보니까 5명의 처녀는 기름이 간당간당한 거예요. 꺼지지 않았어요. 5명은 약간의 여유가 있어요. 5명이 좀 빌려달라 그러니까 이러다가 큰일 난대요. 왜냐하면 둘 다 꺼지는 순간 신랑 거부하는 꼴이 되니까 이러고 안 되니까 일단 우리가 대기하고 있을 거니까 너네 빨리 가서 기름 사와. 그런데 사러 간 사이에 오는 바람에 들어가서 문 닫고 결혼잔치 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종종 이래요. 기름 준비하라고. 기름 준비? 예, 맞을 수도 있겠지만 기름을 성령이라고 하면 안 돼요. 우리가 주님 오실 날 깨어있어 준비해야 돼요. 주님 오심을 마음으로 준비하고 삶으로 기다리고 그러는 것이, 그래야 당황하지 않죠. 기름 준비가 아니고요. 초점이 어디냐면 25장 13절이요. 이 비유의 결론이에요. 첫 번째 비유의 결론 같이 읽을까요? 그런즉 깨어있으라. 알지 못하느니라. 첫 번째 비유가 뭐라고요? 깨어있으라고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2절에 보면 주님께서 도둑같이 온대요. 도둑같이 온대요. 왜냐하면 갑자기 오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5장 2절에, 5장 4절에 보면 너희에게는 도둑같이 임하지 못하시리라 그래요. 성도에게는 왜일까요? 깨어있기 때문이죠. 깨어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분이 도둑같이 막 오는데 깜짝이야 이러지 않잖아요. 오셨어요? 이러겠죠. 자, 우리는 도둑같이 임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깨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깨어있는 걸까요? 잠 안 자는 걸까요?
갑자기 멍해지죠. 깨어있는 건 뭐냐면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 모른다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삶을 정돈하는 거예요. 그래서 종종 이단들이 주님 오실 날 정해놓고 그때부터 직장 그만두고 흰 옷 입고 회개 기도하면서 열심히 그래요. 왜냐하면 맞을 준비하겠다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는 우리를 어디에 보내시냐면 세상에 보내셔서 세상에서 복음 증거하고 한 영혼으로 더 건지기 위해서 애쓰고 거룩한 삶을 살라고 하셨어요. 그게 깨어있는 거예요. 말씀에 깨어있고 기도로 깨어있고 주께서 지금 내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항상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 그게 깨어있는 거예요. 세상의 풍조에 밀려서 자다가 세상 풍조에 흔들려서 저 바다로 떠내려가는 것이 아니라요. 끊임없이 깨어서 주께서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내가 오늘 삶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런 상황에서 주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예민하게 반응하고 그대로 살아가는 걸 깨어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깨어있다. 그래야 주님 오셨을 때 당황하지 않아. 이렇게 말하는 거죠. 두 번째 뭐라고요? 충성되라고요. 이 충성된 것에 대해서 세 명이 나와요. 주인 말고요. 세 명. 5달란트 받은 사람, 2달란트 받은 사람, 1달란트 받은 사람이요. 주인이 먼 나라 가면서 달란트를 남겨줘요. 이 달란트가, 한 달란트가 제가 일부 예배 때 금액을 모르겠어요. 제가 그랬거든요. 3.3인가 33kg인가 헷갈리네 그랬더니 일부 예배 끝났더니 문사모님 공부 무지 잘하시거든요. 목사님, 목사님 다 계산해놨어요. 그래서 저기 주셨어요. 여기다가. <laughs> 한 달란트는 3.4kg예요. 그러면서 <laughs> 이게 금액이 얼마에서 쫙 해서 총 금액만 알려줘요. 그랬더니 총 금액 써주셨어요. 약 16억 정도 이렇게요. 한 달란트가 약 16억 정도예요. 현재 오늘 시세로. <laughs> 증권가에서 오늘 시세로 16억이에요. 두 달란트 32억이겠죠. 5달란트 가지고 머리가 아파요. 하여간 많아져요. 그러니까 이 엄청난 돈을 맡기고 먼 나라 갔어요. 이거 갖고 이익을 남기라고. 5달란트 반 사람 곧바로 나가 일했고 2달란트 반 사람 곧바로 나가 일했어요. 그래서 주인이 왔을 때 계산하자고 하니까 5달란트 반 사람 5달란트 남겼고 2달란트 반 사람 2달란트 반에서 갖고 와요. 그랬더니 칭찬이 똑같아요. 5달란트 남긴 사람, 우와, 무지 남겼다 너. 너 아주 훌륭한데 2달란트 야, 조금 남겼구나. 네가 야, 그래도 잘했어요. 이렇게 안 했어요? 자, 똑같은 얘기 들어볼까요? 21절이에요. 21절은 5달란트 반 사람한테 한 거고 23절은 2달란트 반 사람한테 한 건데 똑같아요. 토시 하나 틀리고 같이 읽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멘. 자, 5달란트 반 사람, 2달란트 반 사람, 이익을 남긴 사람에게 동일한 축복을 주는 거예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했다. 네가 적은 일에 충성했다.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 내가 너에게 내 것을 맡기겠다. 이렇게 말해주는 거죠. 똑같아요.
적은 것에 충성했대요. 자, 그럼 한 달란트 받은 사람 어떻게 했는지 볼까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 24절 그 사람의 못된 말이 있어요. 같이 읽을게요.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당신을 두라 내가 땅에 가둬뒀다 묻어뒀다가 갖고 왔대요. 당신의 것이나 받으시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게 아주 못했어요. 여러분, 이 사람은 왜 이랬을까요? 상대적 비교 때문에 기분 나빴을 것 같아요. 누구는 5달란트, 누구는 2달란트 주고 나 하나 줘놓고 이거 이익을 남기래요. 그러니까 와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당신 참 못됐다고. 당신은 흩트지 않아놓고 모으려고 그러고 심지도 않아놓고 거둘려고 그러면 못된 사람인 줄 내가 알아서 내가 당신의 거 땅에 묻었다가 갖고 왔으니까 당신 거나 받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못되게 말하는 거예요? 저한테 16억 맡겨주셨으면 정말 잘할 것 같은데. 16억을 본 적이 없어서 얼마나 큰 돈인지 모르겠지만 맡겨주시면 잘할 자신이 좀 있는데 안 맡겨주시는데요. 자, 중요한 건 이래요. 왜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느냐면 달란트가 재능이에요. 여러분 부족한 재능 때문에 삶을 투덜거려 본 적 없으세요? 남 얘기하지 말고 제 얘기할게요. 전 참 머리가 나쁘거든요. 저는 뭘 하나 외우려면 너무 어려워요. 제가 한 달란트 이 가치를 제가 못 외웠겠어요? 사실은 어제도 봤어요. 어제도 내가 이거 하리라. 그런데 33하고 3.3하고 이걸 아침에 헷갈려갖고 일부 예배 때 3.3인가? 생각해보니까 너무 가벼워요. 그래서 33인가요? 네, 그리고 말았어요. 그랬더니 문사모님이 해결해 주셨어요. 그럼 어젯밤에 외운 거예요. 저희가 볼 때마다 다시 점검하고 또 외우고 저희 방에는 칠판에다가 포스트잇을 무지하게 붙여놨어요. 많이 붙여놨어요. 글씨 써놓고 외우려고요. 단어 하나. 우리 아들이 저를 갈구는 게 하나 있는데 이래요. 아빠, 저거 언제 지울 거야? 왜냐면 1, 2년 동안 계속 써있는 게 있어요. 안 외워진다. <laughs> 안 적고 계속 이러고 있거든요. 계속 봐요. 이렇게. 외우려고. 포스트잇 다 보고. 근데 1년이 넘는 게 아직도 있는 게 있어요. 그럼 참 민망해요. 근데 저 녀석이 감히 저한테 저 언제 지울 거야? <laughs> 아직 못 외웠다. 이러거든요. 머리가 참 나빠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을 보내죠. 어쩜 제 인생을 이렇게 삶도 꼬아놓고 머리도 탁월하게 만들어주지 않았고 저는 남들이 1시간 하면 될 걸 10시간을 정말 정말 끙끙거리고 수도 없이 외우고 수도 없이 반복해 돌아서면 까먹어서 또 해야 되고 묵상을 수도 없이 하고 그래도 정말 아침에 눈 뜨면 밤늦게까지 성경하고 계속 씨름을 해도 이거밖에 모르는 저를 보면 예전에는 제가 얼마나 불만이었겠어요. 어떻게 내 인생 이렇게 만드셨냐고, 달라 이거밖에 안 주고 주의라라고 했냐고 그랬단 말이죠. 여러분, 그게 한 달란트 받은 자의 불평이에요. 왜 나한테는 이거밖에 안 주셨어요? 왜 내 인생은 이렇게 와놓으시고 뭘 더 원하시는 거예요? 나 지금 내 인생도 감당하기 어려운데 무슨 사명 감당하려고 이거 갖고 이익을 남기라고요? 주님 한번 해보시지 그러세요? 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워낙 상대적 비교에 익숙해서 그래요. 근데 사실은 2달란트, 5달란트가 없이 한 달란트만 받았다고 생각해 볼까요? 그 사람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 16억이라니까요.
16억이 작아 보이나요? 요즘 못 빼고 몇 조 막 이래갖고 돈 같지 않나 봐요. 저는 무지 커 보이는데 16억이에요. 여러분 그거 받으면 고맙겠죠. 충성하겠죠. 갑자기 내 거 아니었는데 야, 맡길게 네가 하고 열심히 일해 라고 말했어요. 이익을 남겨. 그리고 그러면 이익을 남기고 원금까지 다 주는 거였거든요. 얘가 근데 안 해요. 여러분 안 할 사람이 있어요? 상대적 비교에 빠지면 한 달란트 받은 자의 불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는 그 있는 것까지 그 있다고 믿는 것까지 그거 5달란트 받은 다 주고 걔는 쫓겨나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는 거예요. 여기서 초점은 뭘까요? 충성이에요. 뭐예요? 적은 것에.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달란트, 삶의 어떤 그것들, 이것들이 작아 보이고 나는 어떻게 이거밖에 안 되나? 나는 어떻게 재능이 이거밖에 안 돼? 나는 세상을 이거 갖고 어떻게 살까? 막 이러는 거예요. 제가 갖고 있는 많은 것들이 있어요. 리더십도 없고 인간관계도 못하고 머리도 나쁘고 생긴 것도 엉망이고 뭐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은 제 스스로가 막 그러다가 제가 거울 보고 그래요. 잘생겼다. 아침에. <laughs> 아, 그래야 제가 좀 살맛이 나요. 잘생겼어. 그러면 우리 가족이라도 좀 이렇게 격려해 줘야 되잖아요. 아니 우리 가족들은 이 자존감을 좀 높여보려고 해도 우리 가족이 안 도와줘요. <laughs> 이렇게 이거밖에 안 되나 그러거든요. 여러분 그 작은 것 갖고 충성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잘했다 그러신대요. 여러분 제가 맨날 말하지만 우리 인생 기껏해야 100년이에요. 앞으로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남은지 몰라요. 근데 뭐 그렇게 없는 것 같고 불평해요. 그럴 시간은 어디 있어요. 받은 것 같고 열심히 살아도 부족하고 정말 시간이 부족해 죽겠는데 두 가지가 있지 않아요? 주님 앞에 빨리 가고 싶은 심령, 그리고 내게 맡겨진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할 일을 못하고 있던 것 때문에 막 쫓기고 시간이 없다는 것 때문에 벌써 하루가 다 갔어요. 벌써 일주일이 다 갔어요. 아, 주여 나 이거 아직도 못했는데요. 라는 답답함, 안타까움 두 개가 우리 속에 같이 있잖아요. 주께서 어느 날 부르실 거거든요. 빨리 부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정말이에요, 여러분. 그걸 저주하고 있는데 또 그러지 마세요. 정말이에요. 주님 앞에 가면 이 땅에 아직 못 누린 게 너무 아쉬울 수 있겠지만 거기 가면 쓰레기일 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날까지 열심히 충성합시다. 그 다음에 어떻게 깨어있고 어떻게 충성하는지를 세 번째 비유가 말해주는 거예요, 사실은. 세 번째 비유 31절, 32절 거기만 좀 읽을게요. 31, 32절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한 것 같이 하여. 자, 그분의 영광 가운데 임할 때 그분이 양과 목자를 구분하듯이 그 모든 사람들을 그렇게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자, 그분의 심판의 보좌에 앉아서 마치 요한계시록 19장에 백보좌 심판하듯이 그분이 보좌에 앉아서 그 행한 대로 심판하시는 것 같은 그림을 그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때가 되면 양과 염소를 구별하듯이 하겠대요. 양은 좋고 염소는 나쁘다가 아니라요. 그들이 갖고 있는 목축 문화 때문에 그래요. 낮에는 양과 염소를 섞어 키우거든요. 왜냐하면 양의 못된 생각 때문에 염소를 섞어 키워주는 거예요. 그래야 양도 염소도 건강해져요. 그런데 밤이 되면 얘네 둘이 같이 못 자요. 둘이 같이 섞어 재우면 이게 온도가 안 맞아요. 두 부부 온도 안 맞는 부부 계시지 않겠어요? 저희는 지금도 안 맞아요. 거의 30년 살았는데 지금도 이불 오지 마. 이불 오지 마! 막 이렇게 더 이불이 닿는 순간 막 더 죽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서 나눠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이렇게 장판이 <laughs> 한쪽만 따뜻해지는 거 있잖아요. 참 지혜로워요. 하여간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양과 염소는요, 밤이 되면 쑥 재울 때 염소는 추위를 택하면 동굴 안쪽에 따뜻한 데 재우고요. 양은 입구에 재워서 시원하게 재워요. 둘 다 자요. 그것처럼 밤이 되면, 때가 되면 양과 염소를 나누듯이 내가 나눌 거래요. 어떤 기준으로 나누자면 하나는 우편에 한편은 좌편에 그러는데요. 오른쪽이라는 건 하나님의 권능, 그 다음에 힘, 그분의 의로움, 이걸 상징할 때 오른쪽 그래요. 그러니까 그 오른쪽에 있는 자들을 향하여 수고했다. 너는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해라. 잔치에 참여해라. 막 그러니까 어우, 저희가 뭘 했다고요. 그러니까 이래요. 너네가 내가 배고플 때 밥을 줬고 목마를 때 물 줬고 내가 감옥에 갇혔을 때 위로해줬고 막 그랬대요. 그러니까 우리 한 적 없어요. 그랬더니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자, 40절 봐요. 40절 같이 읽겠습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너네 저주받아. 그러니까 우리가 뭔 짓을 했는데요. 나한테 안 했잖아. 언제요? 지극히 작은 자에게 안 했잖아. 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자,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라 그랬죠. 저기 우리 제목이 깨어 충성하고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라 그래요. 깨어 있다는 거 알았죠? 충성된 것도 알았어요. 양식을 나누는 게 뭐냐면 우리 옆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 것을 갖고 나누는 거예요. 그것을 주님은 내게 한 것이라 그러는 거죠. 내 주변에 힘든 사람이 있어요. 그에게 뭘 줬어요. 주님은 내게 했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누가 슬퍼하고 있어요. 가서 위로해 줬어요. 그랬더니 주님이 내가 위로받았다 이러는 거죠. 누가 헐벗었어요. 그래서 그에게 옷을 하나 입혀줬어요. 그랬더니 고마워. 내가 너를 통해서 옷 입었다. 이렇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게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줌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놀라운 복을 주시길 바래요. 영적 복뿐만 아니라 이 땅에 그 기름진 복들을 정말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요, 그거 왜 주는지 아셔야죠. 깔고 앉아서 먹고 누리라고요?
그거 갖고 죄질하고요. 그거 갖고 세상에서 열심히 놀다가 아우 참 오늘 예배 드리냐지 이렇게 살라고요. 주님은 그렇게 주지 않으셨어요. 그건 도리어 우리에게는 복이 아닌 거죠. 왜 주셨냐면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라고 내게 맡겨주신 거예요. 우리 중국, 홍콩 영화, 홍콩인가요? 주윤발, 그 사람 예수 믿는지 안 믿는지 모르겠지만 멋있어요. 생긴 것도 멋있어요. 그때 우리 한때 또 이렇게 <laughs> 이쑤시개 물고 다니고 <laughs> 여름 되면 겨울 되면 하얀 <laughs> 목도리, 아무리 꾸며도 주윤발이 안 되지만 그래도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었죠. 근데 그 멋있는 삶이 있어요. 그 사람이 그래서 자기 재산 80몇 억을 다 환원했잖아요. 그리고 한 달 생활비가 18만 원인가 20만 원이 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랬어요. 저희 기사 봤어요. 네 돈은 내 게 아니라 내게 맡겨준 거라고. 오, 그 사람은 청지기 정신이 있어요. 믿는 사람처럼. 그래서 어차피 내가 관리하고 있을 뿐이 내게 아니었고 이제 관리하다가 이제 필요한데 주는 것으로 자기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게 성도가 갖고 있는 삶이거든요. 원래 우리 가치관이에요. 주윤발 씨가 가져간 거예요. 그 원래 성도가 갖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맡고 있는 거고요. 주께서 필요하실 때 내 것에서 꺼내서 양식을 나누어야 돼요. 배고픈 자에게, 그 힘든 자에게, 헐벗은 자에게, 위로가 필요한 사람에게 위로해주고, 그 잠 못 자는 사람에 같이 좀 잠을 설치더라도 그 옆에 가서 위로해주며 그걸 다독여 잠재워주고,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인데 우리가 그걸 안 하는 거예요. 그걸 하는 그들을 향하여 오른편에 있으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지금 오늘 전체 얘기했어요. 주님께서 종말 얘기를 하면서, 종말 얘기하면 그분이 예기치 않을 때 올 건데 그때 너희는 깨어 있어라. 그리고 충성때라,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라. 그러면 나와 함께 즐거움에 참여할 거고 내가 그에게 더 맡기리라 라고 했고, 그렇지 않은 자들은 쫓겨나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여러분, 깨어 있읍시다. 비록 이 시대가 우리를 잠들게 해요. 풍요로움이, 그리고 세상의 가치관이 우리가 정말 성도의 가치관을 다 잃어버리고 세상 가치관에 물들게 해서 세상 가치관을 자기를 보게 하고, 그래서 그것에 휩쓸려 살면서 그럼 잘 되고 있으면 복 받은 줄 알고 있고 자기가 지금 잠자는 까맣게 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깨워야 되는 거죠. 때로는 병을 주고, 때로는 환난을 주고, 때로는 실패감을 줘서 깜빡 깨워요. 당황스러워지는 거죠, 아주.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깨어나시길 바라고, 그리고 주께서 맡겨주신 우리의 작은 달란트, 비록 그것이 객관적으로 비교하여 크지 않지만 땅에 묻어두고 그분께서 오셨을 때 여긴 나이다 그러지 마시고, 비록 그것이 작아도 몸부림을 쳐야죠. 남들이 한 시간을 일해서 5달란트 받는 자가 5개 남길 수 있으면 한 달란트 받는 자는 10시간을 해서 10시간을 가지고서 주 앞에 무엇인가 남겨드려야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유일하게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해드릴 수 있는 기간이 120년이에요. 영원한 나라에서 우리가 할 게 하나도 없다는 거 아세요?
거기선 땀 흘릴 수 없어요. 거기서는 월급 받으면서 아우 못해요 그거. 거기선 알바하면서 그 알바비 받는 즐거움이 없어요. 거기서는 영원히 주를 찬송하는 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120년 동안 주를 위해서 살 수 있는 유일한 기간이에요. 거기서는 그냥 그분을 찬송하는 것이 끝이고요. 주를 위해서 살 수 있는 유일한 기회를 우리는 불평과 불만으로 살면 안 돼요. 충성하십시오. 그리고 그 충성을 어떻게 한다고요? 교회에서 교회 생활 열심히 하시라고요? 헌금 열심히 하고 목사 말 충성하라고요? 그런 얘기 어디 있어요? 그거 아니고 우리 주변 사람들을 열심히 섬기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들을 섬기십시오. 그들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그들을 섬기면 주님이 받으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들 그들과 나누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함으로 주님께서 잘했다, 내가 받았다, 이렇게 하시는 음성을 듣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